서울시 은평구 아파트가 일억 구천이백이십만 원 저렴하게 경매로 진행됩니다. 응암동 백련산힐스테이트 삼 차 아파트이고 지하철 새절역이 소재하네요. 이천십일 년 사용승인 받았으며 총 열한 개 동, 구백육십칠 세대, 삼백삼 동 육 층, 남서향, 사십사 평형 아파트입니다. 케이비 시세는 구억 오천만 원에서 십억 삼천만 원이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 층이 구억 구천만 원에 실거래되었습니다. 감정가는 구억 육천백만 원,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팔십 퍼센트인 칠억 육천팔백팔십만 원으로 일억 구천이백이십만 원 떨어진 가격입니다. 인근 낙찰가율은 팔십팔 점 일사 퍼센트이며 입찰 시 참고하세요. 구독, 좋아요를 꾹 누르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 칠월 십오일 서울서부지방법원에서 입찰 예정입니다. 좋은 결과 응원합니다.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육만 칠백오십.